칭호 주고 시작. 잠깐만요.
아, delay가
가사 찾으시고.
가사.
네. 자, 여러분 지금 케인님이 무인패가 없어서 그 USB 마이크라 가지고 그 delay가 조금 있을 겁니다.
미친 거 아니야? 응. 6만.
케인님이 박자를 못 맞추는 게 아니고 원래 이해해 주세요.
아, 이거 안 돼. 6만 원 정.
소리를 좀
됐습니다. 고고싱. 안 돼. 안 돼. 안 돼. 이거 기준과 기둥을 무너뜨릴 수 없어.
해금 치츠.
아니야. 이거는 일반 돈이야, 이거는. 3만 원 일반 돈에나 6만, 지금 이미 지금! 아, 기둥과 기둥 무너 3만 원 일반 돈에나 6만 원 해금, 아, 6만 원 해금이 아니고 6만 원 일반 돈에나 그게 그거야! 어? 6만 뭘 3만 치좀 봐야죠, 그냥. 어? 3만 일반 돈에나 6만 일반 돈에나 그게 그거지, 그냥, 어? 아이씨, 스킵할 거야. 기둥과 기둥을 무너뜨릴 수 없어.
이거 스킵하면 오차 자숙임 인정하면 뭉추. 일반 도네이며 6만원은 해금이라. 모든 돈통들은 해방의 자유를 만끽하시오.
스킵이라고 기둥 못 무너뜨려, 기둥!
5월 5일 해금절 치츠.
귀 막어, 이렇게. 안 들려. 하나도 안 들려. 이거 허용 안 하고 나는 하나도 안 들리고 내가 지금 허리 아파가지고 이런 거지. 스킵이야. 하나도 안 들려.
6만원이라 일부러 시간을 끄는 나. 그러니까 애초에 잘 불렀으면 이럴 일도 없잖아요.
안 들려 지금!
고작 6만원에 굴복하는 건가요, 케인님?
하나도 안 들려?
근데 무슨 셀카 20만원 받고 파는 사람의 6만원에 자존심을 파시나요?
지금 80% 봤거든. 80%? 아무리 그래도 그럴 수 없다는 걸 보여줘. 여기서 스킵 80% 봤어. 85% 지금 85% 지금 85%. 어? 93% 스킵! 이게 아무리 이게 내가 완전히 내가 그렇게 뭐지?
아무랑 처음에 6,000원인 줄 알고 꺼내러 왔다가 6만원인 거 보고 웃는 표정 묘다 진짜 웃겼다.
그렇게 뜻대로 되는 사람이 아니야. 어?
크크크크.